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9월 17일 아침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창세기 46장 1절로 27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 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야곱과 그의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르우벤과 르우벤의 아들 하녹과 발루와 헤스론과 갈미요 시므온의 아들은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긴과 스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사울이요 레위의 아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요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베레스의 아들은 헤스론과 하물이요 잇사갈의 아들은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므론이요 스불론의 아들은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밧단 아람에서 야곱에게 난 자손들이라. 그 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33명이며 갓의 아들은 시뵨과 학기와 수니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요 아셀의 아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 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은 헤벨과 말기엘이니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6명이라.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 땅에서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요셉에게 낳은 므낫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히와 로스와 뭇빔과 훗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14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스엘과 구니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의 딸 라헬에게 준 빌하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니 모두 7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으로 들어간 자는 야곱의 며느리들 외에 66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태어난 자이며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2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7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포인트는 두 가지입니다. 브엘세바에서 희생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그 밤에 이상 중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야곱아 야곱아 하시고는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그리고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 그 한 부분과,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모든 식구들을 데리고 내려가는 야곱, 그 야곱의 모든 가족들, 그 한 사람 한 사람의 목록이 나오는 그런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힘들고 어렵고 그런 극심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붙잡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브엘세바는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 그리고 이삭이 하나님을 만났던 곳입니다. 헤브론에서 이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 죽은 줄로만 알았던 그 아들 요셉을 만나기 위해서 내려가는 그 길에 브엘세바에서 멈췄습니다. 야곱은 하나님 앞에 희생제사를 드렸어요. 하나님, 저 내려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약속의 땅, 이 땅을 떠나서 총리가 된 요셉을 만나기 위해서 갑니다. 그 아들이 죽지 않고 살아있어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무엇이 하나님의 뜻일까요? 하는 하나님의 뜻을 여쭙는 그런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상 중에 나타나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는 약속하십니다. 첫 번째는요, 내가 애굽으로 함께 가겠다. 두 번째는요, 그리고 너희 네가 내려갔잖아? 다시 올라올 것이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요셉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길 것이다. 이렇게 약속을 해주십니다. 어떠세요? 나이 130에 다리는 쩔뚝쩔뚝 이렇게 장애인인 이 야곱은 앞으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요셉이 눈을 감겨줄 것이다. 앞으로 남은 여생을 평안하고 안락하게 지낼 것이다. 라는 그런 약속과 함께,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겠다. 그리고 약속의 땅으로 너희 가족들을 반드시 데리고 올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내려갑니다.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운 시대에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야곱의 모든 가족들, 며느리들을 제외한 모든 가족들을 세보니까 70명이었습니다. 야곱, 요셉, 그리고 요셉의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을 제외하는 66명이죠. 그래서 그 야곱과 요셉, 요셉의 두 아들을 포함하니 70명이었다고 합니다. 70이라는 숫자는 완전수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노아의 홍수 끝나고 셈과 함과 야벳이 이렇게 나누어진 그 민족의 숫자도 70민족입니다. 그 70이라는 숫자가 이제 애굽으로 들어갑니다. 나중에 나올 때는 굉장히 많은 수, 400년 후에는 장정만 50만 명이었으니까 아마 200만 명이라는 그런 큰 숫자로가 돼서 민족이 되어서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면서 이렇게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쩌면 애굽 사람의 눈에는 야곱 가족은 그냥 극심한 기근을 떠나서 이렇게 타국으로 오게 된 난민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난민 가족, 하나님의 자녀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날도 이 땅 가운데, 전 세계 각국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상황과 형편이 어려워서 그 고향 땅을 떠난 난민들이 있습니다. 그 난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에게 어려움과 힘듦을 없애달라고 기도하시기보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약속의 말씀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인내하며 그렇게 기다릴 수 있는 그들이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요, 힘들고 어려운 코로나 시대입니다. 네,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또 백신이 나와도 내년 그런 후반기가 되어야 이렇게 끝나지 않을까라고 예견하는 학자들의 말도 있습니다. 그렇게 불확실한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가 붙잡아야 할 것은 분명하고 확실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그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